단 하루 밤에 이천백사 개의 새로운 소행성을 발견한 천문대가 있습니다. 이는 기존 관측소들이 한 달에 발견하는 수량을 넘어서는 놀라운 성과죠. 더욱 놀라운 것은 이것이 단지 시험 운영 결과라는 사실입니다. 칠레 아타카마 사막 한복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천문학적 혁명의 현장으로 지금 떠나보겠습니다. 베라 씨 루빈 천문대의 이야기는 한 명의 선구적인 여성 과학자로부터 시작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천문학계가 남성들의 전유물이었던 시절에 베라 루빈 박사는 과학사를 뒤바꿀 발견을 해냈어요. 그녀가 발견한 것은 바로 암흑물질의 존재를 뒷받침하는 최초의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네 아이의 어머니이면서도 밤하늘을 관측하며 우주의 비밀을 파헤쳤던 그녀의 이름을 딴 이 천문대는 그야말로 적절한 명명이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루빈 천문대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위대한 과학자의 이름을 따온 것만이 아닙니다. 이 천문대는 현재까지 제작된 디지털 카메라 중 가장 거대한 장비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 크기는 소형차와 맞먹고 무게만 이천팔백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삼십이억 픽셀을 자랑하는 이 카메라가 촬영한 이미지 한 장을 완전히 보려면 네 케이 텔레비전을 무려 삼백팔십오 대나 나란히 놓아야 해요. 세로 파촌산 정상에 자리 잡은 이 천문대의 위치 선정에도 깊은 과학적 고려가 담겨 있습니다. 아타카마 사막은 지구상에서 가장 건조한 지역 중 하나로 대기 중 수증기가 극히 적어 천체 관측에 최적의 조건을 제공하죠. 연간 강수량이 일 밀리미터에도 미치지 못하는 이곳에서는 일 년 중 삼백 일 이상이 맑은 하늘을 선사합니다. 이런 조건 덕분에 이 지역에는 남반구 천체물리학 연구소, 제미니 남부 관측소, 거대 마젤란 망원경 등 세계 최고 수준의 관측 시설들이 집중되어 있어요. 루빈 천문대의 심장부에는 시모니 탐사 망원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망원경의 독특한 점은 대부분의 망원경이 두 개의 거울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과 달리 세 개의 거울을 활용한다는 것이에요. 주경의 직경은 팔 점 사 미터, 부경은 삼 점 오 미터, 그리고 세 번째 거울은 오 미터에 달합니다. 이 삼중 거울 시스템은 광학적 왜곡을 최소화하면서도 극도로 넓은 시야각을 확보할 수 있게 해주죠. 천문대가 수집하는 데이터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단 하룻밤에만 약 이십 테이트의 정보가 생성되는데 이는 고화질 영화 사천 편에 해당하는 양이에요. 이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 칠레와 미국을 연결하는 전용 백 기가비트 인터넷 연결망이 구축되었습니다. 데이터는 실시간으로 플로리다 마이애미의 처리센터로 전송되어 분석되죠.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공개된 첫 번째 공식 이미지들은 천문학계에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우주 보물상자라는 별명이 붙은 첫 번째 이미지는 칠 일간의 관측을 통해 천백팔십오 장의 개별 사진을 조합한 결과물이에요. 이 이미지는 약 오천오백만 년 떨어진 처녀자리 성단의 일부를 보여주는데 그 안에는 무려 일천만 개의 은하가 담겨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것이 루빈 천문대가 십 년간 관측할 예정인 이백억 개 은하 중 단 영 점 영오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점이죠. 이 이미지에서 우리는 다양한 천체들의 장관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서는 두 개의 나선 은하가 우아한 춤을 추고 있고 그 위로는 세 개의 은하가 중력적 상호작용을 통해 합병하는 과정을 보여줘요. 이들 사이로는 암흑 물질의 실처럼 보이는 구조들이 뻗어 있어 우주의 거대 구조를 생생하게 드러냅니다. 루빈 천문대의 또 다른 초기 작품은 라군 성운과 삼열 성운을 담은 모자이크입니다. 단 일곱 시간의 관측으로 육백칠십팔 개의 개별 이미지를 합성한 이 작품은 별 탄생 지역의 복잡하고 아름다운 구조를 보여주죠. 지구에서 오천이백 광년 떨어진 라군 성운은 북반구에서 맨눈으로도 희미하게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성운 중 하나예요. 하지만 루빈 천문대의 눈을 통해 본 이 성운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드러냅니다. 허블 우주 망원경과의 비교를 통해 루빈 천문대의 독특함이 더욱 명확해집니다. 허블이 이천십팔 년에 촬영한 라군 성운 이미지는 약 사 광년의 폭을 가진 극도로 상세한 클로즈업 사진이에요. 반면 루빈 천문대는 직경 오십오 광년, 높이 이십 광년에 달하는 성운 전체를 한 번에 포착할 수 있습니다. 허블의 시야각이 달 표면 면적의 일 퍼센트에 해당한다면 루빈 천문대는 달 표면 면적의 사십 배에 해당하는 하늘을 한 번에 관측할 수 있어요. 이는 사천 배의 차이를 의미하죠. 이러한 광범위한 시야각 덕분에 루빈 천문대는 라군 성운뿐만 아니라 주변의 다양한 천체들도 함께 포착합니다. 메시에 이십일로 알려진 푸른빛 산개성단, 구천 광년 떨어진 삼열 성운, 보훈 십사 단, 그리고 수만 개의 별들이 밀집된 엔지씨 육오사사 구상성단까지 모두 하나의 이미지 안에 담겨 있어요. 루빈 천문대의 과학적 목표는 네 가지 핵심 영역으로 구분됩니다. 첫째, 암흑 물질과 암흑 에너지의 본질을 규명하는 것이에요. 우주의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 신비로운 구성 요소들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수십억 개의 은하 분포를 정밀하게 지도화할 예정입니다. 둘째, 태양계 내 소행성과 혜성들의 완전한 목록을 작성하는 것이죠. 기존에 알려진 소행성은 약 백삼십만 개인데 루빈 천문대는 이를 수백만 개로 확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셋째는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천체 현상들을 모니터링하는 것입니다. 초신성 폭발, 변광성의 밝기 변화, 감마선 폭발과 같은 격렬한 우주적 사건들을 실시간으로 포착하여 우주의 역동적인 면모를 드러낼 것이에요. 마지막으로는 우리 은하수의 별들을 정밀하게 지도화하여 은하의 구조와 진화 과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미 초기 관측에서 놀라운 성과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단 열 시간의 시험 관측만으로도 이천백사 개의 새로운 소행성을 발견했는데 이 중 일곱 개는 지구 근접 소행성으로 분류됩니다. 다행히 이들은 우리 지구에 어떤 위협도 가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었죠. 연간 전 세계 관측소들이 합쳐서 발견하는 새로운 소행성이 약 이만 개임을 고려하면 루빈 천문대의 발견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마흔여섯 개의 알알 리라이 변광성도 발견되었어요. 이들은 일정한 주기로 밝기가 변하는 고대 별들로 천문학자들이 우주의 거리를 측정하는 중요한 표준 촛불 역할을 합니다. 루빈 천문대는 향후 십만 개에 달하는 이런 변광성들을 발견할 것으로 예상되며 일부는 지구에서 백만 광년 이상 떨어진 곳에서도 관측될 것이에요. 이를 통해 우리 은하의 외곽 구조와 근처 은하들과의 상호작용을 더욱 정확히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루빈 천문대가 생산할 데이터의 규모는 가히 천문학적입니다. 첫 해에만 이전 모든 관측소들이 합쳐서 수집한 광학 데이터보다 더 많은 정보를 축적할 예정이에요. 십 년간의 관측이 완료되면 총 오백 페타바이, 즉 오십만 테라바이트에 달하는 데이터가 생성될 것입니다. 이 안에는 수십억 개의 천체와 수조 개의 측정값이 포함되어 있어 천문학 연구의 진정한 금광이 될 것이죠. 이 천문대의 독특한 운영 방식도 주목할 만해요. 엔에이에스에이나 유럽 남방 천문대 같은 대형 우주기관이 아닌 미국 국립과학재단과 에너지부의 지원을 받아 천문학 연구를 위한 대학협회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는 보다 개방적이고 협력적인 연구 환경을 조성하여 전 세계 과학자들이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게 하죠. 루빈 천문대는 또한 성간 방문자들을 발견하는 데 최적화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오우무아무아나 두 아이 보리소프와 같이 다른 항성계에서 온 천체들이 우리 태양계를 지나갈 때 이를 포착할 수 있어요. 천문학자들은 이런 성간 방문자들이 연간 한 번 정도 우리 태양계 내부를 통과한다고 추정하지만 최근까지는 이들을 발견할 만한 충분히 민감한 관측 장비가 없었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 루빈 천문대의 엘에스에스티 카메라는 백팔십구 개의 개별 센서와 세 개의 대형 융합 실리카 렌즈로 구성되어 있어요. 각 노출은 하늘의 십 제곱도를 포괄하는데 이는 약 사십오 개의 보름달 크기에 해당하는 광범위한 영역입니다. 이런 광시야각 덕분에 삼 일마다 남반구의 가시광선 하늘 전체를 스캔할 수 있죠. 슬론 디지털 스카이 서베이가 이십 년에 걸쳐 달성한 것을 루빈 천문대는 삼 일 만에 해낼 수 있는 셈이에요. 루빈 천문대의 진정한 혁신은 시간 영역 천문학에 있습니다. 십 년간의 관측 기간은 단순히 더 많은 하늘 영역을 촬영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주를 시간적 차원에서 지도화하기 위함이에요. 같은 하늘 영역을 반복적으로 관측함으로써 변화하는 현상들을 포착하고 우주 전체의 타임랩스 영상을 구축할 것입니다. 이는 천문학 사상 전례 없는 시도로 우주의 역동적 측면을 이해하는 데 혁신적인 기여를 할 것이죠. 현재 루빈 천문대는 최종 테스트 단계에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말에 모든 준비가 완료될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관측이 시작되면 매일 밤 남쪽 하늘을 스캔하면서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우주적 현상들을 포착할 것이에요. 새로운 초신성의 폭발, 소행성의 궤도 변화, 변광성의 주기적 밝기 변화 등이 거의 실시간으로 감지되어 전 세계 천문학자들에게 알림이 전송될 것입니다. 특히 흥미로운 것은 루빈 천문대가 발견할 새로운 유형의 천체들입니다. 기존 망원경들로는 포착하기 어려웠던 극도로 희미하거나 빠르게 변화하는 현상들을 관측할 수 있게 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천체 분류가 등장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미 초기 관측에서도 예상치 못한 발견들이 나타나고 있어 향후 십 년간 어떤 놀라운 발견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큽니다. 이 천문대가 가져올 과학적 혁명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초기 이미지들만으로도 우주에 대한 우리의 시각을 완전히 바꾸어 놓고 있어요. 앞으로 십 년간 루빈 천문대가 펼쳐낼 우주의 파노라마는 인류의 우주 이해를 한 차원 높은 단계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진보를 넘어서 우리가 우주 속에서 차지하는 위치와 의미에 대한 근본적 성찰을 가능하게 할 것이죠.